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 알렉스입니다. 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계신가요? 다름이 아니라 그 공연 중간에 객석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맛있어 보이고 앞좌석에 앉으신 분들은 냄새까지 맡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작은 또 즐거움 하나 또 드리고자 저희가 직접 재현빵이라는 그 재현만의 <laughs> 레시피로 만든 그 빵을 직접 그 공연에서 쓰는 것과 똑같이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빵이에요. 식빵하고 딸기잼과 치즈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잼을 좀 듬뿍 먹는 편이라서, 자, 여러분들 또 당 떨어지신 분들이나 당이 안 떨어지신 분들도 단 거를 좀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조금 듬뿍 넣을게요. 네. 자, 이 잼이 여러분들 하나 알아두셔야 될 팁, 이런 덩어리들이 있잖아요. 덩어리들이 가해로 가면 이게 먹으면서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덩어리들은 좀 가운데 쪽으로. 진짜 맛있나? 저도 아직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종구가 이것 때문에 일부러 저녁을 안 먹고 공연을 하기도 해요. 진짜 사실입니다. 자, 어느 정도 잼이 됐으니 치즈를 올려서, 자, 얘를 반으로 접는 거죠. 네. 접어서 포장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맛있고 예쁜 마담빵, 재현빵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도 하나를 더 만들어서 직접 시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남은 추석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좋은 추억도 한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